어? 아, 에픽이 떴고요.
오?
자, 에픽입니다. 그치, 이게 마!
아. <laughs>
빛의 가호. 네, 안녕하세요. 쿠키런킹덤 마드리말 쿠키 성우 남도형입니다. BLUECLUB에, 이야, 그녀가 돌아온 건가? 왔습니다! 예! <laughs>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뇌신무장 쿠키를 맡은 성우 정유정입니다. 아, 오랜만에 뵙습니다.
우!
감사합니다.
아니, 뭐, 대표대사 한번 해주세요.
하늘을 넘본 자는 응당 천벌을 받을 게야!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천벌을 받을 뻔했습니다. 네, 제가 못 뽑고 넘어갔었는데 드디어 <laughs> 그녀가 다시 돌아와서 BLUECLUB의 근본 컨텐츠로 다시 모시게 됐습니다.
아,
긴 말 필요 없습니다. 바로 뽑기로 넘어갈게요. 우선 재화는 10번, 100번만 충전했어요. 이 중에 나올 거라 생각해서.
저희 무조건 100번 안에 뽑아야겠네요.
<laughs> 네, 늘 지금 때쯤에 말하는 이제 성함을 민흥식님의 기적이라고, 민흥식 선배님께서 30번 만에 뽑았다는, 30번, 3번 만에.
네. 와.
자, 아직 그걸 넘은 분이 안 계십니다. 네, 자, 가보시죠.
민흥식 선배님, 기운을 주세요. 화이팅! 야!
자, 혼자 이렇게 나오면 거의 생꽝일 때가 많습니다.
아.
아무것도, 네, 레어 이상도 안 나온 common만 우르르.
<laughs> 가자! 야!
아, 솔룡은 생꽝일 때가 많은데. 아, 두 번째 생꽝 이거 느낌이 안 좋습니다. 자, 이 중에 이전에 잠깐 한번 확률을 보여드리면 뇌신무장의 확률 0.3%입니다.
네. 네. 와.
굉장히 낮죠.
야!
자,
아직 한 발 남았다!
네.
우야! 어?
아니야. 그 확정되는 아이들의 모습이 있어.
<laughs> 더 나와야 되나요?
뜨는 쿠키가.
아.
눈이 올망졸망하게 귀엽게 나올 때가 있어. 그러면 그때는 이제 에픽 이상이 나온다. 아직 멀었어요. 자, 네.
도와주세요.
마법사가 나오면 이제 꽝이 확정.
오, 네. <laughs> 좋은 게 아니었나요? 5번 만에 가자!
이렇게 용커클이 나오면 이러면 이제 에픽 이상이 뜬 겁니다.
오. 오.
이러면 확률이 굉장히 높아진다라는 암시가 되는 거고, 이제 이러면 에픽이 뜬 건데 하나 떴고요.
오. 오.
한 번에 오나요? 안 왔습니다. 여기 색깔이 또 짙어.
아.
에픽 레전더리가 되면. 이제 추가 보상 20번을 받았어요, 또.
가보겠습니다.
60번. 자, 솔룡일 때는 아예 엄청 높은 확률로 뜨거나 이렇게 꽝일 때가 많은데 이럴 때가 은근히 많이 뜨더라고.
예. 오. 오.
사실 레전더리로 치면 바로 떴다.
네.
이거 나왔다. 아, 안 나왔다. 에픽이다. 마드레이나 나와라.
아.
레전더리는 BLUECLUB에서 비스트나 Ancient에 비해서는 잘 나왔다. 이제 주인장이 보여주겠다.
자, 이런 거죠.
어!
아, 이거 또 내가 또 뽑으면 안 되는데.
아, 이럴 수가!
저번에 또 원에스트도 내가 다 뽑아가지고.
<laughs>
이거 안 되는데. 아, 이러면
제가 온 이유가 없군요.
두 개가 떴어요, 심지어.
<laughs> 오!
아, 이거.
오!
<laughs> 이거 나왔는데? 요즘 게스트를 이렇게 세워놓고 내가 뽑는 약간 이 방송이 요즘 계속 세 번째 때 이어지고 있는데 내가 그래서 계속 안 눌렀거든.
가나요? 가나요? <laughs> 아니에요. 근데.
이게 요즘 아니겠지, 설마. 이번에 또 나온다고? 아니겠지, 설마 나오지 마. 안 나왔고요, 아직 에픽이고요. 아, 근데 왠지 두 번이면 나왔는데. 아, 안 떴어. 에픽 두 개야. 자, 안 떴고요.
아, 민망할 뻔했네요.
네.
<laughs>
60번. 아까처럼 그렇게 용커클이 나오면 됩니다. 오, 3연속 용커클! 오!
드디어?
끝난 것 같아. 이 정도 두들기면 나와. 내가 쿠키런 뽑기를, 쿠킹덤 뽑기를 4년을 했지만, 이 또 두 개!
아, 네.
이 정도면 나와. 100%야. 저의 쿠킹덤 4년 인생을 걸고, 이건 100%입니다.
오! 도마가 잠깐.
아, 여기에 유리상자에 문이 열리네요. 그대가 들어오죠. 첫눈에 난 생명의 원석이었어요.
야,
아, 이거, 나 또 이건 처음 보네. 이건 뭐야?
이런 페이크를.
이 원석 몇 개 모아야 되는 거야? 아, 기분 좋다 말았네.
아, 쉽게 가지 않는군요.
자, 또 옵니다. 문이 열리네요. 안 나왔네요. 에픽이네요.
아,
어우, 은근히 까다롭네, 얘.
예언자 맛.
안 나왔고요.
혹시 모르지 않을까? 아, 아,
네. 안 나왔고요. 네. 아, 마법사까지 나오고 있죠. 네, 느낌이 왔어요. 한 번 더 사야 된다라고 이미 느낌이 와버렸어요. 마지막 한번 대사 한번 외쳐주세요.
감히, 감히 나를 불렀더냐! 제발 와라!
아, 아직 모르. 용딸. BLUECLUB 역시 용딸일 때 잘 나오는 게 없네요. 네. 잠깐, 그럼 여기서 그냥,
여기서 나와버리기.
근데 이건 너무 확률이 낮다. 0.1인데 이게 이건 말이 안 되는데? 아예 한 번만 해보세요. 네.
이래놓고 여기서 나와버리기. 제발.
근데 가끔 그럴 때가 게스트분들이 있었는데, 이거는,
아이.
어? 아, 에픽이 떴고요.
오?
어? 자! 에픽입니다. 그치, 이게 마!
아. <laughs> 오!
빛의 신께서 세상을 구하라 명하신 쿠키가 바로 나다!
야.
빛의 가호!
우!
야, 아니, 얘들 뭐지? 게스트 성우들 와가지고 다 마들렌을 뽑고 가네. 지금 이 확률이 더 나죠?
<laughs> 아, 그러게요.
진짜 나죠?
뇌신무장을 안 뽑고 <laughs> 뽑으라는.
아니.
<laughs> 아.
자, 여팔모래 한 번만 더 하고 넘어가 볼게요. 자, 안 나올 것 같죠?
아.
어?
오, 눈빛이.
자, 레전더리, 아, 에픽 이상이 떴어요, 또 지금. 하나 떴고요. 뭐지? 레전더리 같은데? 아, 에픽이다.
아.
야, 저건 말이 안 돼.
시끄럽습니다.
이건 뭐야?
시끄럽군요.
새로운 게 떴다, 또?
오!
어? 나 얘 없었네?
오!
와, 얘 이름 뭐지? 트, 아, 드, 질, 질. 트가 아니고.
드리즐!
들여다볼 생각 마세요.
와.
<laughs> 의외의 수학을 계속 이어가는 와중에 이건 아니다 싶어가지고 네, 다시 상점을 가겠습니다.
<laughs> 돌아왔습니다.
이미 끝났어요. <laughs> 구매 가능해졌습니다. 자, 그러니까 마음 편히.
그래도 지금 하면 좋으니까.
하지만 이런 패턴 때 항상 그런 게 있죠. BLUECLUB은 끝까지 봐야 한다. 또 이 얘기가 이쯤 나오죠. 제일 좋은 확률이 확정 지급을 받는 250번째 뽑기가 돼가지고 한 번이 나오면서 확정 지급까지 해서 1+1.
네. 어?
이거는 BLUECLUB에 종종 있었다. 용커클. 또 내가 뽑으면 안 되는데 이거 왠지 느낌이
확정인 것 같죠? <laughs>
아직은 천장은 안 찍었지만 하나, 자,
누굴까?
색깔이 달라. 짙어. 아이, 에픽이야.
아이.
70번이 남았는데 50번 만에 뽑히기 때문에 확정 지급. 하지만 이 중에 나오면 두 번을 만날 수 있기 때문에 아직 몰라요.
네. 가자!
자, 안 나왔고요. 생꽝. 이제 네 번 안에 나옵니다.
네 번.
어?
어?
이거야. 용커클. 이러면 한 번 뇌심장을 얻고 확정 지급까지 해서 1+1.
아.
진짜 제일 이상적인 거. 그러면 하나도 억울해지지 않고 모든 게 두 개 심지어 커터. 이건 됐다. 이건 됐다.
드디어?
이건 100%야.
드디어?
저는 여기서 한 번도 없었던 기적을 꿈꿔봅니다. 저 커터 두 개가 다 뇌신무장.
그럼 4개인가요?
그럼 세 개, 세 개.
<laughs> 아, 3개?
진짜 한 번도 없었거든? 1차 뇌신무장 떴습니다.
아.
감히 나를 불렀더냐?
BLUECLUB은 끝까지 봐야 한다.
<laughs> 야.
이러면 대박 난 거야, 지금. 와.
1+2인가요, 저희 그러면?
아니, 와, 오, 너무 멋있다.
아이, 오.
연출 처음 보지?
네.
와.
아.
하늘을 넘본 자는 응당 천벌을 받을 게야.
아이, 기쁜데 대사 한번 해주세요.
이야. 아.
아, 에코 한번 넣어드릴게요, 노래방.
하늘을 넘본 자는 응당 천벌을 받을 게야.
이야.
아직 하나 남았습니다. 자, 옵니다. 설마, 최초? 아, 거기까지는 안 갔지만.
아.
자, 이렇게 해서, 아, 또 이거 연출도 한번 해줘야지.
<laughs>
예, 뇌신무장 쿠키 뽑기 성공!
오!
예, 구매 아니고 뽑기 성공. 역시 BLUECLUB의 턴은 배신하지 않았습니다. 네, 한 번에 뽑기 성공과 확정 지급까지 두 종의 뇌신무장을 얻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끝으로 소감 한번 부탁드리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제가 이 또 쿠키런에서 제 캐릭터를 이제 직접 <laughs> 영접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고요. 또 BLUECLUB의 이 자랑스러운 전통을 자랑하는 뽑기에도 참여할 수 있어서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우리 <laughs> 많은 소비를 해주신 남도형 선배님께 <laughs> 감사를 드리고요. 아, 그래도 1+1까지 와서 너무 다행이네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배신하지 않는 BLUECLUB 오늘 방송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오늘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요. 쿠키런킹덤 뇌신무장 쿠키 많이 사랑해주세요. 안녕!
안녕! 감사합니다.
예, 뇌심장의 가호. 우!
오!